안녕, 민지입니다. 오늘은 늦은 저녁인데 밥을 먹고 뭘 할까 하다가 제가 그날의 쿠키 사건으로 이후 베이킹에 살짝 꽂혔어요. 그래서 컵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으! 와, 이쪽에 보면 슈가. 슈가. 근데 슈가는 백오 그램이라고, 백오 그램이라고 해서 지금 보면 딱 백이 조금 안 되는데 괜찮아요. 백오 그램. 소금은 일 그램이라고 하니까 일 그램이면, 일 그램이면 이 정도면 일 그램이 되겠죠? 너무 조금인가? 실수하지 않고 박력분. 저 집에 지금 박력, 중력, 강력 세 가지 다 있어요. 어쩌다 보니 세 가지 다 사게 됐어. 밀가루 백오십까지가 max인데 조금 아래인 거 보니까 백삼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달걀 두 개. 색깔 다르다. 제 동생 저. 음. Oh my god! 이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아, 맞다. 어쩐지 뭐가 이렇게 허전하나 했더니 코코아 파우더를 안 넣었다. 음, 십오 그램이면 뭐 얼마인지 모르지만 전 그냥 많이 넣을게요. 뭐 달지도 않는데 뭐 이거. 이제 이거랑 같이 해서 섞어줄게요. 이거 이렇게 맞아? 물도 없이? 음. 이거 맞아?
이게 지금 너무 잘 안 되니까 버터를 여기다 넣어서 살짝 녹여가지고 정확하게 용량을 좀 재볼게요. 와, 너무 꾸덕해. 전자레인지에 돌렸더니 막 부글부글 끓어요. 이게 계란이 아니라 버터예요. 버터를 조금씩 넣어주면 녹지 않을까? 와, 버터 넣으니까 너무, 너무 또 과하게 물, 물, 물러졌는데? 이걸 하나 사갖고 왔는데 급하게 사서 Happy birthday. 이 초콜릿 쿠키를 빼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하고, 제가 하나 해보고 싶었던 게 여기다가 누텔라를 한번 넣어보고 싶어요. 우리 그 뭐지? 음, 쇼콜라? 쇼콜라 느낌? 한 요 정도만? 많이 아니고 이렇게 가운데 누텔라가 올라가고 다시 여기다가 반죽을
아까 저거는 누텔라를 안 올렸거든요.
다크 초콜릿 칩스를 잔뜩 위에다가 올려서 주고 일단 이렇게 짜잔! 비주얼 너무 좋지 않아요? 이거는 제가 따로 뭘 올리지 않았어요. 초코칩을. 한번 안 올린 것도 맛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해서 그래서 오 분 예열이 끝나면 오븐에 한번 넣어줄게요. 마시멜로!
<laughs>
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, 민지는? 와, 와, 누나 흘러내리지 마. 안 돼, 안 돼, 흘러내리지 마. 눌러버려야지. 흘러내리지 마. 아, 구멍이 너무 크다. 뭔지 모르겠어. 수염같이 됐어. 이게 가장 잘 됐어. 슉. 이렇게 보면 이렇게. 짜자잔. 오. 괜찮은 것 같은데 비주얼이. 제가 십칠 분 돌렸거든요? 나는 다 익은 것 같긴 한데 꺼내볼까요? 어떻게 꺼내야 될까요? 어. 한번 콕 찍어서. 오, 다 익었다. 이 정도면. 이렇게 좀 모양이 안 예쁘죠? 이렇게. 근데 초코칩을 넣으면, 초코칩을 넣으면 이렇게. 이렇게. 머핀. 근데 제가 초코칩을 넣은 게 더 맛있어 보여요. 이렇게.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? 궁금한데. 까니까 아, 아 뜨거워. 뜨거우니까. 아, 아. 와, 연기 나는데 보여요? 연기. 그래 있어. 완전 성공적이에요. 생각보다 달기도 괜찮고 겉 바삭 속 촉촉. 맛있다. 약간 음, 음. 내가 만들어서 그런지 더 맛있네. 음, 음. 진짜 맛있어. 간단한 데코를 좀 해볼게요. 이 생크림을 뜯어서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충분히 흔들고 손을 노즐 부분을 누르시면 휘핑크림이 나온다. 와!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그럼 여기다가 이 해골 모양 마시멜로를 여기다 딱 올려주면 짜잔! 뭔가 유령의 마시멜로, 유령의 컵케이크 같지 않아요? 한 개만 더 해볼게요. 생긴 거. 컵케이크 너무 뜨거워서 생크림이 녹는다. 짜자잔. 이렇게 해서 민지의 할로윈 컵케이크.